오늘은 교과서 56쪽과 57쪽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를 알아볼게요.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나눗셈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문제 상황을 읽고 나눗셈 식으로 나타내는 방법을 공부를 했었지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2학년 때 배웠던 곱셈 구구와 곱셈식을 기억하고 있나요? 오늘은 곱셈과 나눗셈이 서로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통해서 한번 볼게요. 1번 문제를 봅시다. 사과 12개를 똑같이 나누었을 때 한 명이 몇 개씩 먹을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림을 한번 볼까요? 사과가 있네요. 그런데 이 사과가 몇 개가 있는지를 먼저 곱셈식을 통해서 나타내어 볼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가로로 봤을 때 사과는 하나, 둘, 세 개, 총 3개가 있네요. 그러면 3개씩 몇 줄이 있는지 봅시다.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총 3개씩 4줄의 사과가 있어요. 이걸 곱셈식으로 나타내면 3 곱하기 4는 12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요. 이제 이 12개의 사과로 나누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먼저 첫 번째, 똑같이 나누어 먹는데 몇 명이 나누냐면요. 3명의 친구가 똑같이 나누어 먹었을 때 한 명이 몇 개씩 먹을 수 있는지를 알아봅시다. 그럼 3명의 친구가 나누어 먹기 위해서 선생님이 3개의 묶음이 되도록 한번 묶어볼게요. 3개의 묶음이 되려면 이렇게 묶어줄 수 있겠네요. 그러면 한 묶음, 즉 한 명이 먹을 수 있는 사과의 개수는 몇 개가 되는 건가요? 맞아요. 4개의 사과를 먹을 수 있겠지요. 이걸 식으로 나타내면 12 나누기 3은 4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12개의 사과를 3명에게 나누어 주면 4개씩 먹을 수 있어요. 그럼 이번에는 친구 4명이 똑같이 나누어 먹으면 한 명은 과연 몇 개씩 먹을 수 있는지를 확인해 봅시다. 4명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기 위해서 선생님이 4묶음이 되도록 묶어 볼게요. 그러면 4명이 먹을 수 있게 선생님이 나누어 보면 이렇게 나누어질 수 있겠네요. 4명이 하나씩 먹을 수 있겠죠. 그럼 이 한 묶음은 사과가 몇 개 들어있어요? 3개가 들어있어요. 그쵸? 4명이 나누면 3개씩 먹을 수 있어요. 이걸 나눗셈 식으로는 이렇게 했습니다. 12 나누기 4는 3이에요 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번에는 바둑돌 15개를 곱셈식과 나눗셈식으로 나타내어 볼 거예요. 먼저 첫 번째, 바둑돌의 수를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보고 그렇게 나타낸 이유를 말해보세요 라고 했어요. 그럼 한번 봅시다. 지금 바둑돌이요. 가로로 길게는 하나, 둘, 셋, 넷, 5개가 있고요. 세로로는 한 줄, 두 줄, 세 줄, 총 세 줄의 바둑돌이 있어요. 그렇다면요, 여러분, 5개씩 5개씩 세 줄이 있어요. 우리 이거 곱셈식으로 나타내면요, 5 곱하기 3을 하게 되고요. 5, 3, 15니까 15개 맞네요. 그러면 반대로요, 3개씩 하면요, 3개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쵸? 3개씩 5줄이 있으니까 3 곱하기 5는 15라고 나타낼 수 있어요. 기억나죠? 그럼 이번에는요, 바둑돌을 묶는 방법을 다르게 하면서 나눗셈식으로 한번 나타내 볼 거예요. 그렇게 나타낸 이유도 한번 같이 생각을 해봅시다. 먼저 첫 번째, 바둑돌 15개를요, 몇 개씩 묶어줄 거냐면요, 5개씩 한번 묶어볼 거예요. 5개씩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묶어볼게요. 그럼 총 몇 묶음이 되었나요? 네, 3묶음이 나왔어요. 5개씩 묶으면 3묶음이 나와요. 그러면 옆에 문제를 또 봅시다. 15개를요, 이번에는 3개씩 묶어볼 거예요. 3개씩 묶어볼게요. 여러분도 여러분 교과서에 한번 색깔을 다르게 해서 묶어보세요.
자, 묶으면 총 몇 묶음이 되었어요? 네, 15개의 바둑돌을 3개씩 묶으면 5묶음이 돼요. 그럼 이번엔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를 찾아볼 건데요. 여러분, 뭔가 느낌이 오나요? 곱셈과 나눗셈은요. 곱셈에서는 두 수를 곱했을 때 나오는 이 15라는 숫자가요. 어떤 숫자가 되었어요? 나눗셈에서는 나누어지는 수가 되고요. 그리고 곱했던 5나 3 중에 하나는 예를 들어 5가 나누는 수가 되면 3은 몫이 되고, 아니면 3이 나누는 수가 되면 5는 몫이 되어요. 곱셈과 나눗셈은 사실 덧셈과 뺄셈 같은 친구 관계예요. 덧셈과 뺄셈처럼 서로 반대되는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곱셈식을 나눗셈식으로 나타내는 걸 한 번 더 연습을 해볼게요. 그럼 먼저 사과의 그림이 보이시나요? 사과의 수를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보고 왜 그렇게 나타내는지 이유를 말해볼게요. 사과를 가로로 한번 쭉 숫자를 세볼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고요. 몇 줄이 있는지 봅시다. 총 3줄만큼이 있네요. 그럼 7개씩 3줄이 있으니까 우리 이거를 곱셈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나타내나요? 7 곱하기 3은 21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혹은 선생님 저는요 3개씩 7줄이 있는 것을 나타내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아래에 3 곱하기 7은 21이라고 적어줄 수 있겠어요. 두 식 모두 다 괜찮습니다. 그럼 이제 이 곱셈식을 나눗셈식으로 나타내고 그렇게 나타낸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볼 거예요. 선생님이요, 이 곱셈식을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이 나눗셈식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전체 사과는 총 몇 개가 있어요? 네, 21개의 사과가 있어요. 그럼 사과의 수는 총 21개가 있는데요, 선생님. 사과 21개를 몇 개로 나누느냐에 따라서 몫이 달라지겠죠. 예를 들어서 선생님 저는요, 사과 21개를 7개씩 나누어 볼 거예요 라고 했을 때 7개씩 묶어주게 되면, 즉 나누어 주게 되면 총 몇 묶음이 생기나요? 네, 3묶음이 생겨요. 이걸 식으로 나타내면 21 나누기 7은 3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과 21개를 똑같이 3개씩 묶어주면, 즉 3개씩 나누어주면 7묶음이 생겨요. 이걸 식으로 나타내면 21 나누기 3은 7입니다. 라고 할 수 있겠지요. 우리가 곱셈을 공부할 때 조금 전에 나왔던 이 곱했던 두 수 중에 하나가 나누는 수가 되면 다른 한 수는 몫이 됩니다. 이렇게 곱셈식을 나눗셈식으로 또는 나눗셈식을 곱셈식으로 나타내 볼 수 있어요. 여러분이 57쪽의 문제 4번은 직접 풀어보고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